안녕하세요, 토이키즈입니다. 오늘 볼 딱지와 카드는 레시라무입니다. 레시라무 정말 멋지게 생겼는데요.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 전국 도감 643번 레시라무 오버드라이브 레벨은 87입니다. 백양 포켓몬. 가위바위보 표시는 주먹 표시가 있고요. 별은 5개입니다. 레시라무 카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시라무 EX super rare. 체력은 180이고요. 빛나는 발톱 50 데미지, 50 플러스 데미지, 브레이브 파이어 150 데미지입니다. 약점은 물 타입이고요. 저항력은 없습니다. 포켓몬 EX가 기절한 경우 상대는 prize를 2장 가져간다. 후퇴 에너지 3개입니다. 그러면 레시라무와 큐레무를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레시라무와 큐레무 합체가 됩니다. 짜잔! 레시라무와 큐레무 변신을 화이트 큐레무로 변신을 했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멋져진 것 같죠? 화이트 큐레무를 보겠습니다. 화이트 큐레무 레벨 90 경계 포켓몬, 포켓몬스터 베스트 위시 전국 도감 646입니다. 가위 표시고 별 표시 4개입니다. 5개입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